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왜 이런 주제가 안 올라오나 싶었는데 드디어 중국의 한 사이트에 다음과 같은 주제가 올라왔습니다. 한중 여자 스타들 중 누가 더 외모가 출중한가? 관련 글에 대한 중국 네티즌들의 관심은 가히 폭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이 글은 조회수 천이백육십사만 뷰를 기록했으며 여기에 달린 장문의 글과 댓글은 셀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중에 가장 많이 언급된 한중 여자 연예인들을 위주로 정리했으며 이는 순전히 중국 네티즌들이 뽑은 한국과 중국의 연예인이라는 점, 그리고 이에 따른 순위는 무작위로 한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도 그냥 가볍게 보고 넘어가셨으면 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에는 비교 위주로 가다가 나중에는 그냥 감상 위주로 흘러가 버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양국을 대표하는 미인들이라 그런가 봅니다. 기선제압용으로 판빙빙을 먼저 소개하자. 판빙빙 한 명이면 이번 토론회 전체를 부셔버릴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판빙빙의 눈을 보면 저게 사람 눈인지 맑은 호수인지 구분이 안 가네요. 판빙빙은 솔직히 짙은 화장보다는 옅은 화장이 훨씬 더 아름답죠. 판빙빙을 먼저 시작하면 한국 여자 연예인들은 누굴 먼저 카드로 써야 할지 고민될 듯 합니다. 여러분, 중국이 아끼는 핵폭탄급 미모를 벌써 사용해버리면 어쩌려고 벌써부터. 판빙빙은 정말 절세미녀지만 솔직히 나는 그녀의 체중이 좀 궁금하긴 함. 판빙빙을 근거리에서 봤는데 전체적으로 마르지 않았습니다. 약간 통통한 편입니다. 판빙빙이 혼자 말하겠다. 나 혼자 한국 연예인 열 명 상대 가능이라고. 판빙빙의 최고 영화는 양귀비라고 생각합니다. 양귀비가 재림하면 판빙빙 아닐까요? 옆에 같이 앉아있으면 서로 대화가 가능할까? 숨막혀서 말도 못할 것 같은데. 판빙빙급이면 한국은 이 배우가 있습니다. 전지현. 이 사진은 한국 배우 전지현과 중국 배우 리빙빙이 함께 찍은 사진입니다. 전지현의 특징은 볼수록 더 보고 싶은 외모라는 것. 사실 전지현 정도 빼고 한국 여배우 중에 오간이 뚜렷한 배우가 있을까? 한국에서 원탑, 아시아 넘어 세계급 인정합니다. 솔직히 말하자 구십 년대 홍콩 여배우, 대륙 여배우 시기를 지나서 지금은 한국 여배우 시대 아닌가? 킹덤 삼 편의 전지현 나오기만을 나는 학수고대하고 있어. 전지현은 약간 일본 여배우 느낌 나는데? 일본 여배우들은 이미 칠십 년, 팔십 년대 끝났음. 전지현이 나오는 한국 치킨 광고 보세요. 그냥 치킨 광고가 아니라 전지현 광고입니다. 그만큼 외모만큼은 월드스타급이라고 봅니다. 전지현은 결혼하고 더 미모가 완숙의 경지에 이른 듯 합니다. 유역비도 있습니다. 사실 중국의 사극 중에서 유역비만큼 잘 어울리는 배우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현대극, 사극 전부 다 잘 어울리죠. 개인적으로 한국에 시집을 안 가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유역비를 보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소름 돋습니다. 너무 예뻐서.
유역비는 외모 순위에 들어갈 게 아니라 외모를 평가하는 평가원 자리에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한국 배우들이 약간 성형의 느낌을 준다면 중국 여배우들은 청초한 이미지가 있지요. 당나라 여신이 다시 부활한 느낌이 드네. 선녀가 있다면 딱 지금 이 느낌이지 않을까? 유역비가 한국에 안 간 것이 얼마나 다행이야. 탕웨이는 뺏겼어도 유역비는 안 되지. 이번에 영화 뮬란이 되게 기대됩니다. 저 정도 청초한 이미지를 내는 한국 여배우가 있을까? 있으면 누구 사진을 올려주세요. 유역비 정도의 청초함은 한국 여배우들 중에 많아요. 중국어 잘하는 유나입니다. 사슴눈, 계란형 얼굴, 늘씬한 키, 청초 자체가 유나죠. 유나는 정말 불가사의한 매력이 있지. 저렇게 예쁜데 옆집에 사는 이웃 소녀 같은 느낌이 있어. 왠지 보면 친숙하고 따뜻해 보이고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는 느낌이 드는 한국 대표 미인. 유나의 매력 포인트는 웃을 때 초승달이 되는 그 예쁜 눈에 있습니다. 유나는 콧대가 높지는 않지만 얼굴 전체에서 균형을 잘 잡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정말 귀여운 여자아이 느낌은 나만 그럴까? 중국의 사 대 미녀 중에 서시가 생각나는 스타일이네요. 유나는 그냥 한 문장으로 정리합니다. 산 정상에서 운무를 헤치고 올라오는 아침 태양의 눈부심. 청초함이나 단아함 하면 중국에서 고원원을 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고원원 하면 바르고 단정하고 인형처럼 깎아서 만든 바른 이미지가 생각나요. 마치 학교 다닐 때 학교 지도교사 같은 느낌 아닐까요? 한국에서는 정우성이랑 찍은 영화 호우 시절로 더 알려져 있죠. 고원원 옆에서 있으면 한국 여배우들 불편할 듯 합니다. 예전에 손녀가 말했죠. 태어나서 고원원처럼 예쁜 사람 처음 봤다고. 연예인의 연예인. 나이가 마흔을 넘겨도 저 정도 미모를 유지하는 사람은 드물지. 판빙빙, 고원원, 장즈이, 탕웨이가 예전 중국 사 대 천왕 아니던가? 나는 고원원을 보면 한국의 한가인이 생각납니다. 고원원, 리즈 시절 장난 아닙니다. 지금은 원숙미가 있지만. 손비비와 비교하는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급이 다릅니다. 고원원은. 고원원이 부인이라면 매일 집에 다섯 시에 간다. 퇴근하고 바로 집으로. 고원원이 부인이라면 회사 때려쳐야지 무슨 출근을 해요? 일이 손에 잡히겠어요? 한국판 고원원이 있습니다. 손예진. 예전 한국의 빅포 여배우에 손예진, 김태희, 한예슬, 송혜교가 있었죠. 손예진은 한국 영화 여성 티켓 파워 삼 위 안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선녀급 외모에 이견 없습니다. 아리따다라는 느낌과 화장의 농도에 따라 전혀 다른 분위기가 나는 얼굴이죠. 교복이 가장 잘 어울리는 한국 여배우라고 봅니다.
넋놓고 감상하게 된다는 말은 손예진에게 써야 하는 말입니다. 언니의 목선을 정말 부러워하는 중국 팬입니다. 손예진은 콧날이 예술인 듯. 사실 그녀의 전성기는 이십오 세에서 삼십사 세로 봐야 합니다. 지금은 리즈 시절 지났음. 모르는 말씀하시는데 지금 손예진은 최전성기라 할 수 있습니다. 김태희급으로 봅니다. 손예진은 측면 각도가 가장 예쁜 한국 여배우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합니다. 보고 있으니 코에서 코피가 나네. 나만 그런가? 사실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초반을 대표하는 중국의 사 대 미녀는 언급해야 합니다. 감성이 예전으로 돌아가지만 임청아, 왕조현, 이가은, 관지림이 있었죠. 저 당시 미모를 지금 비교해도 절대 안 밀립니다. 아, 관지림, 황비홍에서 슈산이로 나왔는데 여기에 공리도 있었죠. 이 정도 급이면 여기서 한국과 미모 얘기는 종결될 듯한데 핵폭탄을 제대로 발사했으니 누가 더 예쁜가 시험 보고 있는데 미리 답을 알려주는 것이야 이건. 이 네 명의 조합이면 충분히 한국 여자 연예인들을 괴롭히고도 남을 듯합니다. 임청아를 보면 술을 마시는 동방불패가 떠오르는구나. 당시에 사십 대 후반이었는데 지금은 어찌 지내고 있을까? 이거 너무 심하게 예쁜 거 아닌가? 장국영이 살아있었다면 왕조현과 다시 천녀유혼을 찍을 수 있었을까? 왕조현이 천녀유혼으로 누릴 것은 다 누렸지. 그 하늘거리는 옷들 아직도 눈에 생생하다. 왕조현은 대만 농구 국가대표 출신입니다. 당시 여배우로 그 정도 신장은 거의 없었죠. 우리는 팔, 구십 년대 한국 여배우들을 얼마나 본 적이 있나? 전부 요즘 여배우들만 봐서. 당시와 비슷한 시기에 한국에서 활약한 여배우라면 이영애입니다. 저는 이영애가 한국의 모든 여배우들 중에 이목구비가 가장 뚜렷한 배우라고 봅니다. 올해 사십구 세, 천구백구십삼 년 방송 데뷔했고 이천삼 년 대장금으로 국제적인 스타가 됩니다. 세상에 저걸 누가 사십구 세로 봐? 드디어 끝판왕이 등장했군요. 이영애가 등판하면 이 토론도 여기서 마무리 지어야 할 듯합니다. 주변 여자 연예인들을 초토화시키는군요. 중국 어느 여배우가 이영애를 한국 가서 옆에서 본 적이 있는데 다른 것은 안 보이고 이영애만 보인다고 방송에서 인터뷰한 것이 기억납니다. 이영애는 정말 한국 연예계의 외모 끝판왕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 여배우 중 악플이 하나도 없는 최초의 그리고 마지막 최후의 여배우가 될 듯. 시대를 거스르는 미모, 나이를 잊은 피부, 예쁘다를 넘어 우아하다라는 말이 맞는 듯합니다. 아마 이영애에서 종결될 듯한데 댓글들 보니 이의가 없는 듯하네요. 짱즈이 사진 이영애 아래 올리신 분 사진 내리세요. 짱즈이 없어 보임. 다른 여배우 사진 아무리 많이 올려봐야 위에 이영애 사진으로 끝. 우리는 이영애가 살고 있는 동시대에 같이 호흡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호사를 누린다고 봐야 합니다. 우와, 위에 임청아, 왕조현, 이가은, 관지림을 혼자 쓸어버리네요. 경국지색이라는 성언은 이영애에게 쓰는 말입니다.
중국의 미모 끝판왕을 등장시킵니다. 디리러바입니다. 러바는 정말 동서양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대표적인 얼굴이라고 봅니다. 한국은 중국처럼 그런 소수민족이 없어서 저런 외모는 등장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중국의 승이죠. 나는 러바를 처음 봤을 때 무슨 바비 인형 나오는 줄 알았어요. 역시 신장에 미인들이 많은 듯. 사람은 중국에 있고 미녀는 신장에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영애와 대적할 수 있는 중국의 유일한 여배우. 여성의 심미관 자체를 변화시킨 인물. 누가 그랬지 서시의 재림이라고. 저 정도면 서시도 앞에서 울고 갈 듯합니다. 외모에 있어서는 여기서 종결이라고 봅니다. 사극 말고 정통 멜로 같은 곳에서 비련의 여주인공 하면 남자들 수도 없이 골로 보낼 듯 하네요. 여자분들 한국 가서 저렇게 성형해달라고 하지 마세요. 해도 저 정도 안 나옵니다. 러바와 비슷한 외모 스타일의 한국 가수가 있습니다. 에이에스 임진아, 나나입니다. 나나는 여자 아이돌보다는 배우나 모델이 더 잘 어울리죠. 그래서 요즘 모델 활동을 주로 합니다. 시원하게 뻗은 늘씬한 몸매가 사람들에게 청량감을 줍니다. 나나는 이천십삼 년 아시아 미모 순위 이 위, 이천십사 년, 십오 년 아시아 미모 순위 일 위입니다. 얼굴 콧대나 전체적으로 윤곽이 참 예쁘다는 생각이 듭니다. 나나는 원래 화장도 짙게 잘 안 하는데 저게 화장까지 짙게 하면 장난 아니겠네요. 눈이 완전 왕조현 닮았어요. 나나는 개인적으로 이마가 정말 예쁜 것 같습니다. 유럽 사람들이 좋아할 얼굴형 같네요. 아시아는 이미 넘은 것 같네요. 외모에 비해 유난히 한국에서 인기가 없는 비운의 여자 아이돌. 나는 나나를 보면 얼굴에 시선이 안 가고 몸매만 보는데 나만 그런가? 중국의 모델 장천애랑 정말 닮았네요. 보는 순간 사랑합니다 라고 말하고 싶은 외모네요. 개인적으로 죽기 전에 배우 이영애 씨 실물 한번 봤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